오늘의 코인, 오늘은 범타임즈의 엔에프티 리포트 시간입니다. 어, 범타임즈 전문가님, 먼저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서범석입니다. 예, 지난주에는 선거였고 지금 이 주 만에 왔는데요. 어, 지금 아마 이제 코인 시장도 그렇고 지금 엔에프티 시장도 그렇고 상당히 지금 뭐 위축, 소강 상태라서 많이들 힘드실 텐데, 이제 저도 이제 투자 커뮤니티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뭐 유튜브 뭐 구독자 수 증감이라든가 이제 단톡방에 이제 대화 이제 양들을 보면은 이제 확연히 이제 줄어든 걸 볼 수 있는데 이제 상당히 이제 안타깝습니다. 왜냐면은 뭐 일단 예를 들어 보자면은 시험 기간에 와서 막 시험 문제가 어떻고 하는 애들은 공부를 못 하는 애들이에요. 원래 공부 잘하는 애들은 시험 날 전에 이미 공부를 다 하고 시험하는 날은 조용하게 지난번에 공부했던 걸 돌아보는데, 지금 이런 좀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시장 다 그냥 정리해버리고 시장을 떠나버린다던가 이런 결정하지 마시고, 어, 물론 뭐 현금화를 얼마나 할지, 뭐 추가 매수를 할지 이런 전략들은 다양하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지금을 이제 공부하는 기초 체력을 다지는 시기라고 생각하면서 좀 침착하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잔소리가 길었는데, 어, 예.
<laughs> 아, 잔소리 좋습니다, 전문가님.
그 뭐 오늘의 코인, 이제 코인 관련해서는 이제 코인 방송, 이제 오늘의 코인을 보시면 되고, 엔에프티에 대한 이제 글로벌 동향이라던가 이제 엔에프티에 대한 기초 체력을 다지고 싶으면 수요일 엔에프티 리, 수요일 엔에프티 리포트 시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죠. 네. 아, 수요일. 네. <laughs> 네.
그래서 오늘도 늘 했듯이 한 주간 이제 어떤 엔에프티 컬렉션들이 이제 핫했는지, 또 어떻게 비싸게 팔린 엔에프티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또 주요 뉴스들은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제 한 주간의 엔에프티 리포트를 살펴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저희 오늘의 코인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수요일 날 오신다면은 우리 범타임즈 전문가님과 함께 엔에프티에 대한 기초부터 내가 엔에프티와 좀 더 친해질 수 있는 시간들을 확실히 마련해 주신다라고 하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셔서 수요일도 저희 오늘의 코인 엔에프티 리포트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럼 전문가님 본격적으로 한 주간의 이 엔에프티 리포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예, 일단 지난주 가장 핫했던 엔에프티 컬렉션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top 파이브죠. top 파이브인데 일단 이제 순위를 보시면은 일 위에 고블린타운에 이제 삼천사백만 달러로 일 위를 차지했고, 이 위에 비에이와이씨, 삼 위에 이제 와그디, 와그디, 와그미라 하면 이제 We are all gonna 뭐야 make it 해서 그런 건데, 요건 to die 해서 이제 조금 뭐랄까요, 이제 우린 모두 죽을 거다 이런 의, 의미인데 요런 엔에프티가 있었고, 보키 엔에프티, 캣걸 아카데미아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조금 주목해 볼 만한 사항은 뭐냐면, 일단 보통 NFT 이제 투자 관점에서 접근할 때 엔에프티를 볼 때 뭐 거기 팀이 어떤지, 뭐 로드맵이 어떤지, 특히나 이제 로드맵이 이제 이 프로젝트가 추구하는 게 어떤 건지 로드맵을 잘 살펴보라는 얘기를 많이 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금 일 위를 차지한 고블린 타운 NFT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좀 독특합니다. 어, 로드맵이 없습니다. 로드맵이 이제 없다고 공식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커뮤니티를 이제 보통 구축을 할 때 디스코드, 트위터, 디스코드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여기는 어, 디스코드도 없습니다. 디스코드도 없고, 또 보통은 처음에는 이제 뭐 비에이와이씨부터 해서 비에이와이씨는 이제 워낙 커졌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유틸리티를 하나씩 뭐 추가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 지금 최근에 나오는 NFT 프로젝트들은 보통은 유틸리티, 우리는 엔에프티를 갖고 있으면 어떤 유틸리티, 어떤 이제 기능을 한다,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강조를 하는데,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유틸리티도 없다고 스스로 얘기를 하고 있는 점이 상당히 이제 흥미로운데요. 근데 지금 더 이제 어려운 건, 그래서 지금 일 위를 차지한 이유를 선뜻 이렇게 분석하기가 어렵다는 점에 있습니다. 이게 참 재밌는 현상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처음 이제 고블린 타운이 처음 나왔을 때 세, 나왔던 이제 모습은 트위터에서 그냥 괴물 소리 같은 것을 내면서 트위터에서 이제 한참 동안을 방송했던 게 이제 첫 모습인데, 그래서 지금 일단 그 일 등을 했고 또 무료로 론칭을 했습니다. 최초에 만 개를 무료로 했는데 현재는 이제 오픈시 바닥가가 오 점 칠사 이더, 천만 원이 훌쩍 넘었죠. 그래서 지금 그냥 또 일반적인 다른 밈 엔에프티라고 보기에는 밈 엔에프티는 보통 하루 이틀 화력을 발휘하다가 이제 사그라들고는 하는데, 지금 고블린 타운은 상당히 이제 독특한 지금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블린 타운이 일 위를 차지했고, 이 위는 이제 비에이와이씨 워낙 많이 했던 거니까 일단 넘어가고, 삼 위를 차지한 We Are All Going to Die라는 컬렉션도 일단 고블린 타운과 상당히 이제 유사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역시나 로드맵이 없고 웹사이트조차 없습니다. 그래서 뭐 제이의 고블린 타운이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컬렉션이 이제 상승하고 있는 이유로 일단 고블린 타운에 이제 탑승을 놓쳤던 사람들이 이제 유사한 프로젝트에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이제 분석을 내놓고 있고요. 그리고 사 위에는 이제 보키 엔에프티로 이제 뭐 커뮤니티 중심으로 웹쓰리에 대해서 진심인 사람들만 모여라 이런 컨셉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일단 핫했던 컬렉션 글로벌 top 파이브를 한번 살펴봤고요. 바로 예.
어, 그러면은 전문가님께서 오늘 아, 이렇게 top five 컬렉션을 어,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서 고블린타운은 이미 너무 유명하니까 제외를 시키고 어, 개인적으로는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세요?
예.
어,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비에이와이씨입니다. 비에이와이씨가 이렇게, 이렇게 국내에서도 이렇게 인기가 있기 전에 오늘의 코인 NFT 리포트에서는 매주 정말 비에이와이씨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정도로 이제 유명한 collec, 지금은 이제는 한국에서도 워낙 이제 유명한 프로젝트가 됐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비에이와이씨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들었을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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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주 말씀을 했는데, 오.
그만큼 이제 애정은 있는데 제가 홀더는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예, 아, 탑승은 아직 안 하고 있는, 하지만 애, 애정은 상당하다.
<laughs> 탑승을 못하신. 네. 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아, 탑승을 안 하셨지만은 사실, 어, 이렇게 범타임즈 전문가님의 엔에프티 리포트를 따라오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에 와서는 너무나 유명해졌기 때문에 탑승을 할 수 없는 그런 또 위치까지 오게 됐지만 이미 초기부터 이렇게 좋은 엔에프티들을 발굴하셔서 매주 매주 좀 알려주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코인 이 수요일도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엔에프티 리포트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어서 계속, 어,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이번에는 이제 단일 NFT 판매 금액으로 이제 글로벌 top five 순입니다.
음.
이제 늘 이제 얘기했듯이 지금은 이제 비에이와이씨가 일 등부터 사 등을 다 차지하고 있었죠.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뭐 한두 건 정도 올라오는 이런 수준이었는데 이제 글로벌 전체 순위로 보면은 이제 비에이와이씨가 일 등부터 사 위를 차지하고 있고, 오랜만에 이제 엑시 인피니티가, 물론 거래량은 엑시 인피니티가 게임 엔에프티로서 거래량은 상당히 많았는데 top five에 단일 엔에프티로 top five에 올라온 건 오랜만인 것 같네요. 그리고 엑시 인피니티의 랜드가 이제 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에이와이씨 제가 이제 뭐 좋아하는 프로젝트라고 이제 말씀은 드렸지만 하나 우려되는 건 어떤 거냐면 비에이와이씨 컬렉션 덕분에 이제 엔에프티가 대중화되고 이제 관심을 끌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또 반면에 비에이와이씨 때문에 너무나 이제 NFT 시장이 피에프피 프로젝트에 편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NFT 활용이나 앞으로 확장성, 이런 발전 가능성들을 보면은 무궁무진한데 현재 지금 나오고 있는 뭐 유명한 프로젝트라고 하면은 대부분 피에프피 프로젝트에 너무 쏠려 있다. 그래서 NFT 시장 자체가 커지는 데는 기여를 했으나 어, 조금 우려되는 점이 있다.
음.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지금 저희가 이제 한 주간의 엔에프티 리포트를 쭉 살펴보면서, 어, 엔에프티 시장을, 어, 비에이와이씨가 커지는데 기여를 하기는 했지만 사실 좀 피에프 방식이라고 하죠. 이 피에프 프로젝트에 너무, 어, 편중되어 있는 부분들이 조금 안타깝다라고 짚어주셨어요. 그러면은, 어, 다른 프로젝트 방향성으로 조금, 어, 괜찮다라고 보시는 그런 프로젝트 방향성도 있을까요?
예. 그래서 지금 뭐 다양한 뭐 업계에서는 다양한 시도가 있습니다.
음. 음. 음.
현재 지금 그러니까 피에프피 프로젝트라고 하면은 이제 지금은 이제 비에이와이씨 같은 원숭이 그림, 그러니까 피에프피 프로젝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profile picture라고 해서 이제 그 그림을 자신의 에스엔에스 프로필로 쓸 수 있다 해서 이제 그런 프로젝트류들을 이제 피에프피 프로젝트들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림이죠.
음. 음, 그쵸. 네.
그림이고 이제 NFT 아트, 지금 현재는 이제 NFT 아트도 전체적에서 보면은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전체 시장에서.
음.
근데 피에프피 프로젝트가 늘 top 파이브에는 이제 대부분이 아까 설명드렸던 것도 다 피에프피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다양한 시도가 있습니다.
음.
음악 지금 그래서 이제 글로벌 뉴스를 이제 제가 짚어드릴 때 음.
어.
뉴스 자체가 큰 화제성은 없더라도 이게 그 NFT 업계에서 실어, 새로운 시도다, 아니면 이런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하는 뉴스들은 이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데, 그런 이제 뭐 어떤 분야에서 쓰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은 이제 차차 말씀을 드릴 거고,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얼-, 어제 봤더니 뉴스에 똑같은 컨셉의 그 프로젝트가 어제 해외 뉴스에 난 걸 보고 기뻐해야 될지 세계 최초를 놓쳐서 아쉬워해야 될지, 예.
<laughs> 네. 어. 어, 아. 아, 아쉬움, 좀 아쉬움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전문가님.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드리면서 비즈니스 관점이라든가 아니면 또 투자자 관점에서 이제 다양하게 이제, 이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음. 음. 어. 아, 정말 좀 좋은 말씀을 해주셨던 게 지금까지 엔에프티 생태계를 좀 이끌었었던 피에프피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그림이라든지 앨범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었는데 업계에서는 다른 프로젝트로 이 엔에프티 생태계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음악과 같은 좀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우리 또 범타임즈 전문가님께서도 어, 이 부분에 관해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조금 더 기대가 되고요. 제가 들어보니까 이 머라이어 캐리 엔에프티도 어, 발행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좋아하는 가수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머라이어 캐리 하면 크리스마스 하면 뭐 빼놓을 수 없는, 뭐 제 뭐 한 고등학교 때인가요?
네, 항상 듣는. 네. 음.
중학교 때부터 이제 머라이어 캐리였고, 머라이어 캐리는 사실 제가 해외에 있을 때 콘서트 직관을 갔습니다.
오.
바로 앞에 스탠딩으로 제 기억에 한 좀 비쌌는데 봤을 정도로 머라이어 캐리는 좋은, 좋아하는 가수인데요.
음.
물론 이건 뭐 세계적으로 누구나 이제 좋아하는 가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뉴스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뭐 음악계 엔에프티라고 하면 스눕독이 있었어요.
음. 맞아요.
앨범 자체를 엔에프티로 발행하고 이걸 다 모으면은 뭐 자기 이제 저택에 초대를 해서 파티를 한다던가 이런 뭐 기능을 넣어서 했었는데, 머라이어 캐리도 상당한 이제 기능을 넣어서 지금 엔에프티를 발매를 했습니다.
네.
이제 광팬이라면은 상당히 이제 기뻐할 소식인 것 같은데, 어떤 기능을 담고 있냐면은 이 엔에프티를 사면은 어 이제 뭐 행사가 있어요.
음.
지금 뭐 작곡가 명예의 전당에 머라이어 캐리가 이제 입성을 하게 된다고 하는데 그 결과는 예전에 발표가 됐고 그 행사가 이제 유월 달에 곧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그 행사에 참여할 때 그까지 가는 비행기를 머라이어 캐리 개인 전용기를 함께 탈, 탑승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엔에프티다.
어머, 너무 좋은데요, 전문가님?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경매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오.
경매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조금 뭐 의아하다고 할까요? 지금 현재는 한 오천 불 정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
한 육백만 원이니까 생각보다는 싸죠.
아, 그렇네요. 어, 네.
그래서 아직 경매 마감이 이제 내일인데 아마 뭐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 이 가격에 멈춘다 그러면 제가 <laughs> 제가 이 정도라면 예, 뭐 할 생각이 있고, 그래서 뭐 이런 시도들도 있다.
네. 음. 어. 아, 그래요? 전문가님께서? 네.
스타들이 앞으로 엔에프티를 발매할 때 이제 팬들을 위한 팬 서비스라고 봐야죠, 이 정도면은.
음. 어, 그쵸. 네.
그리고 또, 또 자선 사업에, 자선 단체에다가 그 수익금을 기부를 한다고 하니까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엔에프티라는 게 이제 사실은, 어, 일반 대중들은 와닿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머라이어 캐리처럼, 어, 이러한 이슈들을 또 접목을 했을 때, 어, 나의 전용기를 우리 팬들이 함께 타고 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실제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육백만 원 정도면은 내고 갈 수도 있을 만 하잖아요.
네.
정말 팬이라면은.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더 이제 일반 대중으로서는 와닿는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들을 어 이제 하나씩 이제 보여드리면서 엔에프티의 역사부터 얘기할 수도 있지만 강의하듯이 뭐 이런 뉴스들을 하면서 아, 엔에프티가 이런 기능도 있구나, 이런 기능도 있구나 보면서 자연스럽게 스스로 카테고리를 분류해 볼 수도 있고 뭐 이런 기회가 될 테니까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어. 어. <laughs> 네, 엔에프티라는 게 정말, 어, 우리와 동떨어진 그런 프로젝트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좀 인용이 되고 이득을 얻을 수 있고 그런 프로젝트다라고 한다면은, 어, 일반 대중분들께서도 좀 더 쉽게 와닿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럼 전문가님께서 또 준비한 내용 한번 들어보고 저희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디씨 코믹스는 이제 워낙 또 이것도 세계적인 그 뭐랄까요, 그 만화 배트맨이 있는 이제 회사인데 자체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를 추-, 출시했습니다.
음. 어, 맞아요.
자체적으로 이제 디씨 코믹, 코믹스가 만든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에서 이제 엔에프티를 거래할 수 있다는 건데, 지금, 어, 사진에 보시면은 요런 배트카울 컬렉션이라는 이제 엔에프티 컬렉션들이 있고 뭐 다양한 이제 엔에프티 컬렉션들이 있어요.
오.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해 봐야 할 거는 어, 엔에프티 홀더, 그 앞으로 이제 디씨 코믹스에서 나오는 스토리들이 진행될 때 홀더들에게 투표를 맡긴다는 거죠. 배트맨이 여기서 뭐 도망을 가느냐 싸우느냐, 예를 들면 뭐 어떻게 하느냐 같은 스토리 전개할 때 그걸 홀더들 투표로 결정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 이런 creating 쪽에 있는 계시는 분들이 스토리를 오픈, 그러니까 세계관을 홀더들에게 오픈하는 게 좋으냐 마냐 이런 고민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디씨 코믹스의 이런 시도가 앞으로 어떤 스토리, 어떤 세계관으로 이제 연결될지 상당히 관심 가는 부분입니다.
네, 오늘 이 DC 코믹스 자체 NFT 마켓 플레이스 런칭에 관한 이야기까지 들어봤는데 어, 디씨 코믹스는 저도 굉장히 <laughs> 좋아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야기를 더 좀 풍성하게 들어보고 싶은데 저희가 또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나눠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고지 드리도록 할게요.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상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